숲 view 아니야? 숲?
헐, 뭐야? 왜 바다 그거 아니야?
비가 계속 와.
탑승구 130번 게이트여서 안쪽에서 셔틀 트레인 한번 탑승하시고.
계속 찍었어?
야, 니꺼.
와, 지금까지 슬로우 모션을 찍고 있었다는 그런 어이없는, 모르겠어.
아니, 여지껏?
그리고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바싹 구워 먹어봐야지, 이거는.
먹어볼게요.
야! 1.5배 아까워 죽겠다.
한 조각 떨어뜨렸어, 입에 넣기 전에.
이렇게
실화인가? 김치 올려놨어요. 슬로우 모션으로 찍은 거부터 이거까지 정말 너무 어이없다.
개맛있다, 진짜.
너무 맛있어.
살짝 구워야 진짜 맛있지.
아, 이건 너무
왜 이렇게 맛있어?
좋아요.
나 사실 규카츠 기대 안 했는데.
나도. 그냥 규카츠가 다 규카츠지 뭐.
진짜? 근데 오늘은 왜 이렇게 맛있지?
응.
우리 배고파서 그런가? 어.
그런가 봐. 아니 근데 너무 맛있어.
맛있어.
딴 데서 먹어.
여기에요. Good, good, good. 오리온이고요.
아직도 못 가.
여기에서 파는 현지. 근데 이거 딴 데서도 먹을 수 있대.
이걸 갔다 오고? 이번에?
그래서
<laughs> 피디냐고. 계속.
아, 요청을 했는데 내가 못 따라준 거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에 엉덩이가 이렇게 있었어. 엉덩이 아래서도 밥을 먹고 있는 거야.
그렇게 말하니까 되게 별로다.
자색 고구마 먹어야 되나?
아, 블루 웨이브가 땡기는데?
아, 요거랑 같이 위에. 오키나와.
나도 콘이 보기 좋으니까 콘으로 먹어.
이 와플 봐봐.
야, 너무 예쁘다. 아, 뭐야. 와퍼코 50엔 더 내야 되잖아.
맞아.
안 내, 안 해. 안 먹을 거야.
아, 개웃기네.
야, 나 근데
나 그냥 똑같은 줄. 삼아? 오, 웃기다. <laughs>
고객님이잖아.
좀 내밀어야 될 것 같은데?
너한테?
아, 이렇게.
너가
얘를 해봐. 얘 해봐.
먹어보고 싶어? 바다포도를?
아니?
아니, 아니. 나는 아니야.
나는 스탠다드.
나도 스탠다드 토마토.
귀엽게 생겼네요. 먹는 곳도 있습니다. 생각보다 큰데?
이거 왼쪽 너무.
비가 내리고 음악이 안 흘러.
이거였나?
누가 운전 중일게요?
아, 이거네.
누가 운전 중일까요? 들어가는 입구예요.
들어가는
아침보다 더 눈부신
하얏트입니다. 리젠시 세라가키 아일랜드 오키나와.
오키나와. 비치하우스는 이따가 올게요.
이따가 오고. Wow, wow.
여기가 메인 라운지인 것 같고요. 여기가
디리디리.
비가 와요.
수영장 상태도 띠리리리도 너무
여기 욕조도 있네. 우리가 아침에 오지 못해서. 근데 우리 view가 거의 숲 view인데? 봤어? View 봤어? 너네? 숲 view 아니야? 숲?
아, 그니까 바다가 안 보이는데?
헐, 뭐야? 왜 바다 그거 아니야? 바다가 안 보일 거라고는 상상도 못하고.
저희는 ocean view가 아니라 어딘가 열대 우림에 와 있는 느낌이네요. 어제 잔 무스비와 아를 만들어서. 근데 여기에서는 진짜 거의 아무것도 안 보이고 나무 때문에. 그래서 어제 전화를 해서 프론트 데스크에 전화를 해가지고 바꿔달라고 했어. 밥을 먹고 뭘 할지 생각을 해봐야겠어.
뭐였어? 그러니까 앞뒤랑 보면.
바람이 많이 불어요. 아니 이런 데에 막 음료 같은 거 있다고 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근데 없어. 우리가 꿈을 펼치려고 했던 이곳인데. 그래서 하루 종일 누워있을 수 있는데 난. 일단 가서 누울까?
젖어 있지 않을까?
누울 순 있잖아.
에이.
저기가 메인이고요.
여기.
화감한 암처럼 생긴 거.
띠리거리는 거 그거 아니야?
누워볼까? 뭔가 나쁘지 않은데?
안녕. <laughs> 이렇게 누우면 되지 않을까? 비가 계속 와. 이러고 나왔는데 다들 사진을 찍네요. 생얼로 나와서 그냥 있기로 했습니다.
안 추워. 수영할 수 있겠는데?
야, 개 추워!
어우, 졸라 추운데?
오후에 할 수 있겠는데? 온도 오를 거잖아.
그런가? 온도 지금 몇 도지?
풀장 갔다가 놀다가
야, 지금 22도인데? 11시 22도가 지금 최고 온도야.
소금이다.
어, 그렇네.
이거 흑당인가 본데?
이런 거 좋은데?
맞나 생각보다 안 비싸. 컵라면 똑같은 것 같은데? 290?
얼마였는지 기억이 안 나나.
Strawberry shortcake.
생일 축하해.
축하해. 생일 축하해. 12시에 얘기해줬어야 됐는데.
아차차, 아차차.
미안, 난 깨어있었는데.
되게 별게 다 있다. 아쿠아 슈즈 아님, 이거?
어, 그러네.
이런 거 좋음. 귀여워. 시샤, 시샤.
그러네.
야, 이런 게 유명하대. 유리공예 같은 게.
아, 진짜?
흐립니다. 오늘 날씨 흐림. 여기 근데 통창이라서 진짜, 진짜 좋다. 아, 웨딩홀이구나. 야, 여기다, 여기.
아, 여기 사람 들어오려고. 이거 아니네. 야, 여기. 집으로 갈 수 있다고?
역시 화장을 하니까 자신감이 생기네. 이걸 찍고 싶어지네. 써있냐면요. 비치.
하나, 둘, 셋.
이렇게. 너무 흐립니다.
즐거워. 나 열심히 가고 있어.
두 마리야. 어디로 가고 있니, 너희는?
쟤는 빠른데? 저 달팽이계 우사인 볼트라고. 끓는 중. 라면이 되어버렸다.
뭐야?
이거 누구냐? 여기 나.
아, 그래? 먹어, 먹어.
아,
맛있는데?
그대의 눈동자에 건배.
먹어봐.
사진 찍고 먹을라 했는데 갑자기 섞어버려.
도너츠처럼 겁나 느리네.
얼굴만 둥둥.
이거 머리만 둥둥 떠니잖아.
야, 거의 그 발레다니?
따라라라. 따라. 여기엔 베드가 있고요.
여기 이렇게 내려오면 제가 찾았어요.
좋아요.
여기 해 질 때 오면 예쁘대요.
나지도 않았어.
그러니까.
얏빠리라는 데가 유명한 것 같길래 먹으러 왔습니다.
이랑 카레 등심이 설로인인데.
부채살. 설로인?
자, 돌립니다. 과감 없는.
과연?
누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난 얘.
얘 말이야?
얘 귀여워.
예? 오케이.
과연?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랭이 나왔어.
헐, 내가 얘 나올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너 때문이야.
먼저 말할 걸.
인기 넘버원.
정말 배고프다. 진짜 웃기다.
먹고 싶다. 고기가 많이.
아, 생맥주 마실까나?
생맥 마셔야지.
생맥 마셔야지.
난 마실래.
마셔야지. 오, 걔 또 못 마시네.
8권. 정말 많은 소스들이 있습니다. 오리온 생맥과 우습게 나오는데 이게?
갈릭 소이?
아우.
뜯어서 잘라서 먹는 거 아닐까?
잘라서 먹는 거야?
사랑아, 그 옆에
나에겐 너무 레어하다.
뭐가 많아.
다른 계란줄에 못
야, 완전
카레 맛있어.
맛있어?
나도 먹어봐야지.
카레.
나 카레 좋아해.
카레 맛있는데?
오. 후추야?
후추. 이것도 맛있다.
무슨 소스인데?
갈릭, 갈릭,
또 먹어봐야겠는데?
육즙이 떨어짐.
이거 맛있다. 스트로베리 페스티벌 딸기 케이크 너무
아, 맞아.
그러니까 내일 하자.
그래?
내일도 해. 내일 생일해.
그래? 내 생일이래요. 아직
아직 좀 남았다.
좀 남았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주세요. 들고.